시원이에 대해서 제가 캐릭터를 5글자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시원이는 표현 못해요. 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시원 역할을 맡은 양혜지입니다. 야! 제가 맡은 이시원이라는 제 시원이라는 캐릭터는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잘하던 캐릭터로 현재는 전교 2등을 하고 있어서 똑똑하고 그다음에 좀 생각도 많은 캐릭터예요. 내가 지금 괜히 오지랖 부리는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너 귀찮다고 그렇게 힘들게 용기 낸 사람 마음 그렇게 무시하는 거 아니다. <laughs> 혼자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 많이 사색에 잠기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생각에 생각을 이렇게 타고 가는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신중하고 진중한 타입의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이 핑크고래가 강에 사는 거 아세요? 아마존 강에 사는 게 이거잖아요. 아닌가? 아닌데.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안녕하세요. 강파랑 역을 맡은 18살 배우 손상연입니다.
좋아해. 나도 이제 너 좋아한다.
일단 강파랑이라는 캐릭터는요, 되게 현실적이고 귀엽고 찌질하고 멍청하지만 속이 굉장히 깊고 마음이 단단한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인데요. 그 매력을 잘 뽑아낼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제가 모르겠는데.
네, 안녕하세요. 조기성입니다. 잠시만요. 너무 짧은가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건 역을 맡은 조기성입니다. 네, 생활고에 시달려서 가정 형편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알바를 하고 있지만은 계속해서, 아니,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문장을 연결 못 시켰어요.
자, 갈게요.
이거 뭐 눌러야 되는 건 아니죠?
아니요.
안녕하세요. 연애미수에서 시연 역을 맡은 25살 신윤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떨리냐 이거. <laughs> 시연은 일단 남들이 봤을 때, 친구들이 봤을 때는 어떤 사이코패스기가 있어 보이는 약간 밝지 않는 친구로 나오는데 실은 속마음은 누구보다 여리고 따뜻한 면도 있다는 어떤 좋은 긍정적인 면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원래 있어요. 됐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연애미수에서 정채수 역할을 맡은 이서빈입니다. <laughs> 채수는 학교에서 인기가 엄청 많고 활발하고 사랑스러운 캐릭터인데요. 이제 연예인을 꿈꾸는 만큼 맨날 밝은 모습만 보여주는데 그 속에 속 깊고 여린 캐릭터입니다.
이시연 역을 맡은 신윤섭 씨와 정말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개그 코드도 잘 맞고.
저는 아무래도 시연 오빠? <laughs> 아, 멋있잖아요.
다들 에너지도 좋고 약간 이렇게 밝은 느낌이 다들 강하신 분들이라 그래서 얘기도 잘 통할 것 같고, 근데 파랑이가 많이 어려서 그게 좀 걱정이에요.
<laughs> 아, 좋아요. 한 분을 뽑자면 기성이 형.
코드가
예상치 못하게 사람들을 빵빵 웃게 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가망 없나?
굉장히 유쾌하고 귀엽고 재밌는 드라마이니까요.
10대 분들이라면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고 20, 30대 분들이라면은 과거의 추억의 회상에 젖을 수 있을 법한
진짜 초반보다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더 재밌어지는 드라마니까 여러분 끝까지 봐주시고요.
네, 예쁘게 봐주시고 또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연애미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뿅!
내가 쓰는 언어와 동작과 네가 쓰는 언어와 동작이 너무 달라서 서로를 채울 수 있을지 몰라. 내가 쓰는 언어와 동작과 네가 쓰는 언어와 동작이 너무 달라서 서로를 채울 수 있을지 몰라. 내가 쓰는 네가 쓰는 언어.